우리 옆에 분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네. 네, 양이 많아서 시간이 많이 <laughs> 걸립니다. 예. 어, 어느 주일학교에 새신자가 왔습니다. 새신자가 왔는데 어, 광고를 하기를 이렇게 광고합니다. 다음 주에 시편 이십삼 편 암송 대회가 있습니다. 참가할 사람은 다 참가하세요. 새신자인데 굉장히 적극적인 아이였습니다. 이 아이도 말씀을 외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래서 그날 우리처럼 이렇게 오후 예배에 나와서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발표를 하게 됐는데요. 이 아이 차례가 왔습니다. 예, 성도님들처럼 이렇게 쫙 지켜보고 있으니까 이 아이가 다 외웠는데 긴장을 했습니다. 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 다음에 이제 생각이 안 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웅성웅성거리니까 그냥 내려가기는 못하고 또 한 번 더 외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 다음에 생각날 줄 아는데 또 생각이 안 납니다. 또 한 번 더 외웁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근데요, 이 아이가 이 말씀을 외우는 중에 말씀이 깨달아졌습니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니까 내가 이제 더 이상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겠구나. 이게 믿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상 끝. <laughs> 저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더 이상 설교할 게 없습니다. 이상 끝! 하고 내려가고 싶지만 <laughs> 십 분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laughs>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예. 사람은 누구나 목자를 찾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을, 어떤 사람은 인기를, 명예를, 때로는 사람을 통해서, 우상을 통해서 목자를 삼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전부 부족한 것 투성입니다. 구하면 구할수록 목마른 것이 바로 세상적인 것들입니다. 근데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고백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러면 이 다윗처럼 신앙을 고백하기 위해서 어떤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과거의 목자가 되셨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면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시니까 내가 부족함 없는 삶을 산다. 그리고 그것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표현했냐면요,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이 어떻게 시작이 되었습니까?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그 말씀이 어느 순간 언제인지는 구체적으로 모르지만 여러분 가슴속에 들어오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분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것이라는 것이 가슴속에 믿어지는 바로 그 순간, 존 번연의 천로역정에 나오는 크리스찬처럼 죽음의 도시를 떠나서 저 영원한 천국을 향해서 순례의 길을 떠나기 시작했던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과거였습니다. 그때 주님은 그때 우리의 목자가 되셨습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은 그때부터 지금까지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어디로 인도하십니까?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가 어딜까 묵상하니까 교회라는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주님은 부족한 것이 많아도 허물과 약점이 있을지라도 여전히 교회를 통해서 영혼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과거의 목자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둘째로 현재에도 여전히 우리의 목자가 되고 계십니다. 삼 절 보겠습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여기 저는 자기 이름을 위하여라는 부분에 줄을 그었습니다. 자기 이름을 걸고 주님은 맹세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노라. 임마누엘이 되겠노라. 영국의 엘리자베스, 엘리자베스 여왕이 가끔은 어, 이 왕복, 왕복을 벗고 어, 평민복으로 갈아입고 민정시찰을 다녔다고 합니다. 어느 날 수행원 둘을 데리고 민정시찰을 하고 있는데요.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졌습니다. 그때에 어, 수행원들이 어, 폐하, 저희들이 우산을 구해오겠습니다 하니까 아니다, 내가 가보겠노라. 내가 직접 한번 빌려보겠노라. 예. 첫 번째 집에 갔습니다. 계십니까? 누구시요? 우산을 빌리러 왔습니다. 우리 집엔 당신 빌려줄 우산 없어. 문을 닫아버립니다. 두 번째 집에도 역시 거절당했습니다. 세 번째 집에 가니까 문을 열어줍니다. 제가 우산을 빌리러 왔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저에게 남루하지만 이 우산을 빌려드리겠습니다. 탁 빌려주는 거예요. 여왕이 감동받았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언젠가 당신이 원하면 우리 집에 한번 초대하고 싶습니다. 예? 당신 집이 어딘데요? 하고 딱 보니까 어, 초대장 해가지고 예, 이 사람을 우리 집에 초대합니다. 맨 마지막에 퀸 엘리자베스 하고 사인을 해줍니다. 예. 엘리자베스 여왕의 이름을 가지고 궁궐에 들어가는 것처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가 받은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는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 하물며 이 여왕의 이름으로도 궁궐을 마음껏 넘나들 수 있는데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는 어디든지 우리가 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교육부 아이들이 여기 있는데요. 안 좋은 소식 하나 먼저 전하겠습니다. 내일 개학입니다. 예. 굉장히 안 좋죠. 예. 근데 좋은 소식 한 가지 전하겠습니다. 사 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예, 여러분 갈로 하십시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갈로에서 학교, 학원, 과외 이렇게 쓰십시오. 그러나 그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 예수님이 함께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시면 그곳은 천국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아도 좋은 곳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하시지 아니하시면, 임마누엘이 끊어지면 그곳이 바로 지옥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이곳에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미래의 목자가 되십니다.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기에 기름은 히브리어로 쇠멘입니다. 이것은 왕실에 혹은 귀족들에게 어, 사용하는 그런 물건입니다. 여러분, 다윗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족처럼 대우해 주신 것입니다. 목동 시절의 다윗, 여러분 아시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비록 힘든 상황에 있을지라도 주님은 우리를 존귀하게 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여기에 보면 잔이 넘치나이다 그랬습니다. 잔은 히브리어로 코스입니다. 이것은 바로 복, 어, 상속 혹은 기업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다윗을 위험에서 벗어나게 하겠다 그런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은 세상의 왕으로 누릴 최대의 그 만족과 영광을 다윗에게 주겠다는 약속입니다. 그것뿐입니까? 육 절 말씀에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여호와 이레를 약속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앞날에 대해서도 너희는 걱정하지 마, 염려하지 마. 뭘 그리 두려워하느냐? 내가 다 예비해 놓았어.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원히 저 천국도 모르고 우리 주님도 모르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죄인을 구원하여 주시고, 과거에 우리의 목자가 되셨고 현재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목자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그분께서 또한 우리에게 약속하시기를 내가 너희들의 장래까지도 미래까지도 함께 해주겠노라고, 내가 예비해 놓았노라고 약속하신 그 약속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교회학교 여름 행사가 끝난 이후에 우리 교육부 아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들의 삶의 주인 되시는 주님 붙잡고 목자 되시는 주님 붙잡고 복된 인생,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생, 결코 부족함이 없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